오 학년 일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월요일 일 교시 국어 시간이에요. 친구들도 월요일 일 교시가 조금 힘들거나 그러나요? 음, 오늘 일 교시 국어 시간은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가 공부해야 할, 해야 할 내용도 적고 가볍고 간단하고 빨리 끝날 거라서 여러분들의 월요일 일 교시가 조금 더 음, 여유로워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이제 일 교시 국어 시간 구 단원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봐요. 어, 우리가 오늘부터 배우게 될 국어 구 단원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매일같이 읽고 있어요. 응? 선생님, 저는 국어 뭐, 뭐 독서 잘 안 하는데요. 뭘 안 읽는데요. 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그런 친구들도 무언가를 읽고 있단 말이죠. 레고를 조립하기 위해서 레고 설명서를 읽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게임의 규칙을, 어떤 룰을 찾아보기 위해서 인터넷을 뒤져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무언가를 많이 읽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읽고 있는데 어떤 것들을 읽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선생님이 읽은 책들을 몇 권을 가지고 왔어요. 우선은 이 첫 번째 책은 암스테르담이라고 하는 도시, 네덜란드의 수도인 암스테르담에 관한 책인데요. 이 책을 선생님이 읽게 된 이유는 암스타, 암스테르담에 여행을 가기 전에 암스테르담의 정보가 차, 필요해서 어떤 곳이 가, 갈만하고 어떤 음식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미리 찾아보기 위해서 구입을 하고 읽었던 책이에요. 두 번째 책은 학교에, 학교에 놀자라는 책인데요. 여기에는 굉장히 그 어린이들하고 할 수 있는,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운동장이나 강당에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들이 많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하고 조금 더 교실에서 재미있게, 운동장에서 재미있게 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고민이 들어서 어, 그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구입을 하고 또 읽었던 그런 책입니다. 세 번째 책 마틸다는 선생님 진짜 좋아하는 <laughs> 책이고 진짜 좋아하는 내용이거든요. 요거 그 언제 많이 읽냐면 지쳤을 때, 뭔가 힐링이 필요할 때, 그럴 때 선생님 정말 좋아하는 책이기 때문에 음, 그럴 때 많이 읽어요. 내가 뭔가 위로를 받고 싶을 때, 그럴 때 많이 읽는 약간 어린이용 동화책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마지막 책은 어, 이 선생님 이 방송을 봤어요. 책 읽어드립니다라고 하는 티비엔에서 하는 이런 방송을 보고 징비록이 어떤 책인지 정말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티비 방송에서 책에 관한 소개를 보고 어, 그 내용을 읽어 알기 위해서 구입을 하고 읽어봤던 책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런 책들을 이런 이유로 읽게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다양한 책을 읽는 것처럼 지윤이라는 친구도 다양한 책을 읽고 있네요. 음, 겨-, 여러분들 교과서 이백칠십이 쪽이에요. 첫 번째 지윤이는요, 삼국사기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아, 이 책이 어떤 책인지는 우리 나중에 이 학기 가서 배울 거고, 어, 일단 표지를 보니까 역사랑 관련된 책이네요. 지윤이는 이 글 왜 읽었을까요? 왜, 언제, 무엇 때문에 읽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교과서 이렇게 그 뜯게 되어 있죠? 한번 뜯어보세요. 지윤이는 이거 왜 읽었대요? 아, 삼국시대가 궁금해서 일부러 찾아 읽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있는 그림입니다. 우주의 신비? 라고 물음표가 돼 있는 걸 보니까 이렇게 책장을 보다가 우주의 신비? 우주의 신비가 뭐지? 하고 책을 읽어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한번 뜯어보세요. 지윤이는 이 책 왜 읽었대요? 그렇죠. 선생님이 예상했던 대로 보다가 제목을 보고 어? 우주의 신비가 뭐지? 이렇게 관심이 생겨서 읽었다고 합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그림들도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있는 첫 번째 그림, 드론의 구조와 원리를 보고 있는데 이건 친구들 왜 읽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드론이 어떻게 나는 건지 어떤 것인지 알고 싶어서 찾아왔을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인터넷에서 무언가를 찾아보고 있네요. 여러분 인터넷에서 관심 있는 내용 많이 찾아 읽죠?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이 주로 관심이 있나요? 연예인? 아이돌? 보이그룹? <laughs> 선생님은 음, 어떤 내용이 관심 있지? <laughs> 선생님은 신문기사 같은 것도 많이 보고요. 여러 가지 조금 그 다양한 것들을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 글을 읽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이백칠십삼 쪽에 여러분들이 그 어떤 글을 언제 읽었는지, 그, 그걸 왜 읽었는지를 써볼 건데요. 여기에는 책 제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꼭 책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어, 어떤 내가 좋아하는 비티에스에 관한 신문 기사를 봤다면 그것도 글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꼭 책이 아니라 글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비티에스, 그런 경우엔 비티에스 신문 기사를 여기다 쓰고 그걸 읽은 까닭을 쓰면 되겠지요. 여러분들이 책을 평소에 안 읽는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미 여러분들 많이 읽었을 거예요. 뭐 독서 골든벨을 위해서 책을 읽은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지난번에 선생님이 책 꾸러미를 배송을 해서 독서 인증제를 위해서 읽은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 내가 원해서 찾아 읽은 경우도 있을 거고, 세 칸 정도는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쁘게 글씨 또박또박 적어서 한번 적어보세요.
자, 이백칠십사 쪽에 삼 번과 사 번은 어, 이거는 지금 나중에 이백칠십삼 쪽 여러분들이 사진 찍어서 댓글로 올리면 그걸 보고서 여러분들이 그 친구들 중 다른 친, 사진 올린 친구들 중에 네 명을 찾아서 삼 번 표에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 이름 적고 그 글의 종류 적고 그 글을 찾아 읽은 까닭 적으면 되는데 아까처럼 비티에스 신문기사를 찾아봤다 하면은 신, 글의 종류는 신문기사가 되겠고 그 글을 찾아 읽은 까닭은 그 친구가 쓴 대로 옮겨 적으면 되겠죠. 보통은 비티에스의 근황이 궁금해서 어, 이번 콘서트는 언제 하는지 궁금해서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갈 거고, 아니면은 친구 이름이 누구누구고 글의 종류는 음, 동화 라고 쓰고 그 글을 찾아 읽은 까닭은 뭐가 있을까요? 음, 우리 이번에 독서 골든벨을 준비하기 위해서라고 쓸 수도 있겠네요. 사 번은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고 나면 오 번 마지막이에요. 음, 진짜 빠르죠? 진짜 짧죠? 자, 여러분들은 글을 찾아 읽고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한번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선생님은 글을 찾아 읽고 친구들과, 어, 오 학년 친구들과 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 방법을 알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조선시대의 아픈 역사죠. 임진왜란의 그 과정을 잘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점을 도움을 받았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자, 그 마지막 육 번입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 글이 지금, 어, 이 여학생과 남학생이 나와 있는데 이 아이들은 필요한 게 있대요. 이 여학생은 과학 숙제로 돌의 종류를 조사를 해야 된다는데 이 친구에게 여러분들이 조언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찾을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도서관에서 돌을 설명한 책을 찾아보면 좋겠어. 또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이 돌의 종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생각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어, 그 다음 밑에 있는 남학생. 미술 시간에 교통질서 지키기 광고를 그리기로 했대요. 그러면 아마 또 참고 작품을 찾아보고 있겠죠? 그래서 신문에서 교통사고를 다룬 기사를 찾아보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러면 또 다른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친구들 중에 이렇게 두 칸을 다 못 찾겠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두 개 다 못 쓰겠어요. 그렇지만 한 개는 아마 쓸 수 있을 거예요. 최소한 한 개는 적어 놓도록 하세요. 여기까지가 이번 국어 시간 수업 내용입니다. 아, 굉장히 가볍고 짧고 간단하죠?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국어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 과제는 앞에 나와 있는 요거 이백칠십삼 쪽입니다. 이 내용 찍어서 올려주면 친구들이 여러 명이 올려주고 나면 그 다음에 이백칠십사 쪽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